와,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퍼펙트 스톰이 오고 있어요. 시장을 그냥 확 뒤집어 놓을 만한 그런 대형 이벤트들이 줄줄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격동의 한 주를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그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92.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바로 이번 11월 첫째 주의 이벤트 집중도 점수인데요. 100점 만점에 92점이라니 이건 뭐 작은 뉴스 하나만 터져도 시장 전체가 엄청나게 출렁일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만큼 긴장감이 엄청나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 시장은요, 마치 거대한 두 세력이 꽝 하고 부딪히는 그런 형국이에요. 한쪽에서는 어마어마한 매도 압력이 시장을 막 짓누르려고 하는데 바로 그 순간 다른 한쪽에서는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죠. 와, 이 팽팽한 줄다리기, 과연 어느 쪽이 이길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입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앞을 가로막는 힘, 그러니까 역풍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 주에 시장의 발목을 잡을 가장 큰 걱정거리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대규모 토큰 lockup 해제, 우리가 흔히 언락이라고 부르는 바로 그겁니다.
혹시 토큰 언락이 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말 그대로 그동안 락, 잠겨있던 토큰들이 언락, 풀리는 거예요. 보통 초기 투자자나 팀이 갖고 있던 물량인데 이게 한꺼번에 시장에 쏟아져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팔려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엄청난 매도 압력이 생기겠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걸 아주 큰 역풍으로 보는 겁니다.
자, 여기 표를 보시면 이번 주 언락 일정이 쫙 정리되어 있죠? 저희가 위험도에 따라서 한번 나눠봤어요. 제일 위에 고위험군을 보면 아이겐클라우드, 레드스톤, 스페이스 앤 타임이 있네요. 이건 정말 물량이 많이 풀린다는 뜻이고요. 그 아래 중위험군에는 수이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더나는 저위험군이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상대적으로 적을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많은 프로젝트들 중에서 우리가 딱 하나 정말 눈여겨봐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아이겐클라우드예요. 이번 주 시장 변동성의 핵폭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아니, 왜 그렇게까지 말하냐고요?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 11.1%. 이게 뭐냐면요. 이번에 풀리는 물량이 아이겐클라우드 전체 공급량의 무려 11.1%나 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이 엄청난 물량이 시장에 확 쏟아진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무게감이, 와, 상상이 잘 안 가시죠? 단기적으로 가격이 떨어지는 건 피하기 정말 어려워 보입니다.
자, 그런데요. 시장에 이렇게 찬바람, 역풍만 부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편에서는 아주 강력한 순풍이 불어오고 있거든요. 바로 암호화폐 생태계 자체가 아주 튼튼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좋은 소식들이 정말 많아요. 폴카닷 허브가 나와서 생태계가 더 끈끈해질 거고요. 아이오텍스랑 소닉은 성능을 확 끌어올릴 중요한 mainnet 업그레이드를 딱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신규 유저들을 끌어모을 리얼링크나 모나드 같은 airdrop 이벤트도 있죠. 여러분, 이게 그냥 단순한 업데이트 소식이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생태계의 기초 체력, 그러니까 펀더멘탈이 아주 단단해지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라고요.
이렇게 내부적으로만 좋은 게 아니라 외부에서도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이번 주 스케줄 좀 보세요. 크로아티아에서 열리는 코스모버스를 시작으로 뉴욕의 리플 스웰까지 전 세계 곳곳에서 정말 굵직한 컨퍼런스들이 줄줄이 열립니다. 보통 이런 자리에서 깜짝 놀랄 만한 파트너십이나 중요한 발표들이 나오잖아요. 시장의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한쪽에서는 찬바람이 불고 다른 쪽에서는 훈풍이 불어오고 이렇게 완전히 다른 두 힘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이 시장, 우리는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번 주의 핵심은 딱 이겁니다. 단기적인 위험과 장기적인 기회가 공존한다는 거. 대규모 토큰 언락이라는 역풍이 당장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는 단기 리스크라면 생태계가 성장하는 이 순풍은 미래를 밝게 보는 장기적인 기회인 거죠. 이 두 가지가 지금 함께 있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그냥 지켜만 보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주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전략 playbook을 준비했습니다.
전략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리스크 관리. 이건 기본이죠. 특히 아이겐클라우드처럼 언락 물량의 많은 고위험 토큰은 이벤트가 터지기 전에 미리 수익을 챙기거나 비중을 줄이는 게 현명할 수 있어요. 둘째, 분위기 타기. 여러 컨퍼런스에서 좋은 소식들이 나올 때 생기는 단기적인 상승 흐름, 그 모멘텀을 잘 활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회 잡기. 유망해 보이는 airdrop 이벤트에 참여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미리 선점하는 것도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주는 이 한마디로 딱 정리할 수 있겠네요. 단기적인 압박과 장기적인 잠재력이 만나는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시장이다. 이 양면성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 이게 바로 이번 주 투자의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자, 이제 판은 짜였습니다. 모든 정보는 여러분 손에 있고요. 단기적인 역풍과 장기적인 순풍이 맞붙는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수를 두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이번 한 주 현명하게 시장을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